편안해서 좋아, 빨라서 좋아, 정확해서 좋아, 알뜰해서 좋아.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인 안평, 안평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고촌 주택단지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경전철 홍보관 또는 휴메트로 테마공원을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맨 뒤쪽 차량으로 이동하여 다음 안평기지 간이 승강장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Anpyeong, Anpyeong, the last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left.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